받겠습니다. 네, 여기 이동환 기자님 이쪽 넘어와서 질문 받겠습니다. 네.
예, 국민일보 이동환입니다. 그 봉합이 아니라 국민 통합이 중요한 상황이라고 하셨는데 그 당에서는 추가 특검이 더 필요하다고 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 필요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대통령께 여쭤보고 싶고, 그다음.
음, 추가 특검 문제는 국회가 적절히 잘 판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분명한 것은 지금 현재도 밝혀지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. 제가 그래서 전에 며칠 전에 그 기사를 하나 일부러 저도 공감이 많이 가서 트위터에 게시했었는데, 그거 아무도 몰랐지 않습니까? 그냥, 아, 풍선은 민간단체가 북한으로 보냈나 보다. 군대는 전쟁 유발을 위해서 한 일이, 아, 무인기를 반복적으로 북파했다. 그리고 일반, 일각의 의심으로는 무장 헬기들이 도발적으로 비행했다. 뭐 이런 정도였는데, 아파트, 웬만한 아파트 뭐 이 층 크기만 하다 했나? 하여튼 그 대규모, 대형의 선점 비라를 실은 풍선을 군부대, 군에서 심리, 대북 심리전단? 네, 대북 심리전단에서 북, 북쪽으로 보냈다. 그러니까 그건 전혀 모르던 일이잖아요. 마치 다 드러난 것 같지만 우리 사회에 아닌, 드러나지 않은 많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내란인 특검이 끝나더라도 그걸 이 상태로 덮고 넘어가기는 어려워서 뭐 보나마나 또 특별수사본부든 뭔든 꾸려서 계속 수사해야 될 텐데, 그게 과연 이 정부가 하는 게 바람직할까? 엄청난 정치적 논란이 또 벌어지겠죠. 수술을 깔끔하게 빨리 잘 끝내야 되는데 수술 때문에 더 큰 고통을 겪지 않을까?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도 없고, 그런 복잡한 생각이 있습니다. 이런 문제까지도 아마 국회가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국회를 믿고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.